원치 않는 소명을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심을 통하여서 요나의 영적 현주소를 그대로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너가 famous하다고? 너가 그래도 깨어있는 선지자라고? 그런데 자신이 원하지 않는 그런 부르심을 하나님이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가 버리는 그러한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자, 자신의 영적인 현주소를 보게 될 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발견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요, 피할수록 더 죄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내가 confront하고, 그래, 내 신앙의 현주소 이거지, 내가 이거밖에 안 됐지, 내 안에 숨겨져 있는 죄들이 이런 거였지 라고 내가 인정하고 회개할 때 거기에 역사와 변화가 일어나지, 이걸 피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피하면 피할수록 더 죄에 빠져들게 되어 있어요. 그 죄 속에 끌려다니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가 계속 살아야 할 이유, 그것은 끊임없이 내 안에 내 육신의 생각들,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캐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거? 이게 성화잖아요. 성화 과정에는 반드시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회개 없는 성화는 없습니다. Jesus을 닮아가는데 내가 버리지 않고 어떻게 Jesus을 닮아갈 거예요? Jesus을 닮아간다는 것은, sanctification 된다는 것은 반드시 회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왜 우리가 불순종을 할까요? 아니, 요나가 어떻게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갈 수가 있지? 어떻게 선지자가 이럴 수가 있지? 그런데 요나가 불순종했던 이유가 뭘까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몰랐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 잘 안다면 불순종이 됩니까? 안 되죠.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에요. 하나님을 진짜 안다면 어, 우리가 불순종할 수가 없지. 자, 그러면 우리의 숙제가 뭘까요? 하나님 더 알아가는 거죠. 어제보다 오늘 더 알아가고 오늘보다 내일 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왜? 하나님 우리는 알아가는 것만큼 뭐 할 수 있어요? 순종할 수 있어요. 아는 것만큼 순종하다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불순종하는 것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배싹을 주고 죄의 현장 가운데 대가를 지불하고 그렇게 죄를 짓는. 자, 그러면 불순종하면 그 결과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돌아오게 하시는데 거기엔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알아가요. 더 알아가고. 그래야 우리가 순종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그걸 질문해 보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도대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내가 교회를 모태신앙부터 다녔는데 하나님을 나는 얼마나 알고 있는가? 왜? 아는 만큼 내가 순종하고 아는 만큼 내 안에 믿음이 나오는 거거든. 아는 만큼 믿음이 생기는 거야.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내가 어 그래 난 이 사람 다 믿어. 그리고 전 재산을 투자해서 한번 해봐. 그러면서 서포트할 수 있는 거야. 내가 널 믿으니까. 심지어는 내가 이 돈을 다 잃어도 나는 너를 믿어. 너를 지원해주고 싶어. 왜? 그거는 내가 그 사람 아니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모르면요 순종이 안 돼요. 나를 맡길 수가 없어요. 아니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키워드가 뭘까요? 하나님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뭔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내가 지금 이 원치 않는 하나님의 소명이 왔을 때 내가 아 나는 싫어, 나는 진짜 죽어도 싫어, 이거 하기 싫어, 하나님 싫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알면 아는 만큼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Jesus이 하나님을 아는 만큼 그는 자신을 다 들여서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까 하나님을 아는 만큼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만큼 어떤 사람은 순교하는 거예요. 순종의 그 다 이렇게 정, 정도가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나는 지금 어느 정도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고 있는지. 아, 이 정도면 됐어. 아니에요. 우리는 Jesus이 앞에 섰을 때 주님을 얼마나 닮았는지. 야, 너는 어떻게 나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니? 그럼 어떻게? <laughs> 내가 주님을 닮아갖고 야! 너 어쩜 이렇게 나를 똑 닮았니? 여러분, 그게 진짜 우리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예? 주님 그거 물어보실 거예요. 우리가 주님 얼마나 닮아가고 있는지. 오늘 여기 사 절에 우리 읽었죠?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그랬는데 여기 한국말 번역이 틀렸어요. 여호와께서 그냥 그랬는데 원래 오리지널 번역은 그러나 but이 있어요. But. 영어로는 여기 엔아이브이는 then이라고 되어 있는데 킹 제임스나 New Living Bible, 엔에이에스비 이런 데는 다 but이라고 되어 있어요. But. 그러나 자 여기 삼 절에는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 그런데 여기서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쫓아가시는 거죠. 자 여기서 그러나 하나님의 but. 자 이 하나님의 but은 뭐냐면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는 요나를 먼저 찾아가시는 하나님. 아멘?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너무 싫어서, 내가 너무 그 하나님의 순종이 어려워서 도망을 치는데 도망을 치는 나를 향해서 뒤통수를 때리는 게 아니라 도망 안 치는 나를 향해서 쫓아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주시지 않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향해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동산에 찾아오셔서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나님 몰라서 그랬을까요? 다 알으셨죠? 다 알으셨죠? 다 알았는데 물으시는 거예요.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 오늘 이 밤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먼저 찾아오십니다. 내가 죄가 많아요. 내가 연약해요. 하나님, 내가 불순종했어요. 하나님, 내가 여전히 니느웨를 안 가고 다시스로 향하는 나의 연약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밤에 나왔다면 이 밤에 하나님이 여러분들 찾아오시는 거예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요나야, 네가 어디를 향하고 가고 있느냐? 내가 니느웨로 가라 하는데 왜 다시스로 가고 있니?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는 거야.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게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불순종한 자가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아와서 엎드려서 잘못했어요 하는 경우는 많잖아요. 하나님 찾아오신다. 거의 언제나 하나님은 불순종한 자에게 찾아오십니다. 베드로에게 누가 찾아왔어요? Jesus이 찾아오셨어요. 먼저 찾아오시는 거야. Jesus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 몰라요. 난 그 사람 알도 몰라. 나 심지어 나중에는 막 욕을 하면서까지 내가 모른다고 그랬어요. 그런 베드로를 주님 찾아오셨어. 뭐라 그랬어요? Peace be with you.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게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찾아오시는 거예요. 밤새도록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했던 베드로에게 배에 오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고 잡은 것이 있느냐? 없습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 찾아오셔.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야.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뭔가 말씀하고 있는데 그거를 깨달아야 되는 거야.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거를 못 깨달으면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야. 언제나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의 간섭이 있어요. 큰 바람과 큰 폭풍으로 다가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랑과 막 바람, 큰 바람으로 하나님 오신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크기가 아니라 나의 죄의 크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죄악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은 크게 다가오시는 거야. 이게 어떤 방법으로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 그렇지만 그 죄의 크기만큼 내가 너무 어려워, 내가 너무 힘들어, 하나님 왜 내게 이렇게 힘든 걸 주세요? 내 죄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지난주 설교할 때 그랬죠? 내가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켰어. 교회 개척하기 전에. 그 왜 그래요? 내가 그만큼 죄를 많이 져서 그래. 내가 그만큼 준비 기간이 필요하니까. 어떤 사람은 오 년이면 돼. 어떤 사람은 뭐 신학교 나와서 바로 개척해버려. 근데 김지연이는 하나님이 요놈은 안 되겠어? <laughs> 그래서 이십 년을 훈련시키시요. 이십 년을.
내 죄 크기만큼 하나님 훈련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남이 남의 욕할 게 아니야. 내가 이렇게 힘든 거는 내가 그만한 죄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크기로 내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꼬꾸라져야 돼. 그랬을 때 우리는 엎드려셔야 된다는 거예요. 요나의 죄, 요나의 불순종의 죄가 그만큼 컸기 때문에 풍랑이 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 하나님이 만드신 풍랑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아멘? 사랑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내 죄 크기만큼 불어오시지만 결국 그 풍랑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그냥 요나를 확 잡아다가 그냥 확 니느웨에다가 던져버리면 할 수 있죠. 왜 그렇게 힘든 방법을 택하셨을까? 바람을 만들으셔야 되고 풍랑을 만들으셔야 되고 거기다 배를 띄워가지고 거기에 탄 사람들까지 다 고생 고생하게 만드시고 왜 이렇게 어려운 방법을 택하셨을까 하나님이? 한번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이거 못하시는 분이 아니지. 그냥 다시스로 가는 배 오르지도 못하게 다리 몽댕이를 부트려버려가지고 못하게 하는 거지. 뱃삭을 내야 되는데 돈이 없어. 돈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못하게 만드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복잡하게 하실까? 여리고성을 무찌르고 나서 그 다음에 아이성을 쳤을 때 아이성은 아주 작은 성인데 졌어요, 이겼어요? 졌단 말이에요. 왜 졌어요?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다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자기가 이렇게 챙겼거든. <laughs> 거짓말을 했단 말이에요. 거짓말을. 그러면 하나님이 아간만 딱 집어내시면 되잖아. 근데 왜 하나님은 복잡한 방법을 사용하실까요? 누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졌어. 그러면서 제비를 뽑으셨어요. 제비를 뽑았더니 유다 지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지파에서 그 다음에 가문이 나오고 가문에서 어떤 가족이 나오고 그 가족에서 결국은 아간이 뽑힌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에 뽑힌 거야. 왜 그렇게 복잡한 방법을 사용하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아담아, 아담아, 왜 너가 어디 있느냐? 뭐 어디 있긴 어디 있어? 거기 있지. 보면 날 몰라 하나님이? 누가 너로 하여금 그렇게 벗은 것을 알게 하였느냐? 왜 이렇게 자꾸 질문을 하시지? <laughs> 그냥 한 방에 그냥 이것들 이놈 <laughs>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계속 또 아담은 아내가 그러는데 아내야 너는 누가? 내 뱀이. 하나님 다 봤는데 그걸 왜 물어보셨을까? 자, 왜 물어보셨을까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요나에게 왜 풍랑을 일으켜서 또 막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그렇게 걷게 하셨을까? 하나님 기회를 주신 거예요. 기회를. 뭐 할 기회? 회개할 기회를 주신 거예요.
응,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끝까지 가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사인을 주는 거야. 자꾸 사인을 줘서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게 만드는 거야. 내가 왜 불순종을 했는지, 왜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몰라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그런 나의 죄를 빨리 보고 회개하라는 거야. 회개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못 깨달아. 그걸 못 깨달으면 어떻게 돼요? 끝까지 가는 거야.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회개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간을 끄시는 거야. <laughs> 시간을 끄시는 거야. 여러분 그거 안 느껴요? 저는 그걸 많이 느끼거든요. 하나님 나를 얼마나 많이 참으셨는지 <laughs> 저는 그걸 많이 느끼거든요. 야, 어떻게 하나님 이렇게까지 참으실까? 제가 목사하는 거 보면 그런 느낌이 더 들어요. 아, 내가 진짜 목사할 자격이 있나? 하나님 참고 또 참고 인내하고 봐주시면서 기다리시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저는요, 기회만 있으면 엎드리는 거야. 엎드려서 하나님 회개하고, 하나님 내가 잘못해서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 내가 목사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다 엎드리는 거예요. 삶 속에 어려움이 있고 생활하는데 힘든 게 있고 아이 키우다 보면 참 부딪히는 일도 많고 막 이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런 모든 걸 통해서 계속 나에게 사인을 주시는 거거든. 시간을 끄시는 거거든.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거든. 근데 내가 그걸 못 깨달으면은 못 깨달으면 쟤 때문이에요. 예, 저 하와 때문에 그랬어요. 뱀 때문에 그랬어요. 뭐 때문에 그랬어요. 계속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고래 뱃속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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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여기 요나가 보세요. 계속 내려가잖아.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요나가 탄 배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에 탄 배예요. 그걸 도피선이라고 그래요. 도피선. 도피하려고 탔던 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도피선을 뭘로 바꾸셨어요? 훈련하는 배로 바꾸셨어요. 내가 도피하려고 내가 이 직장에 갔는데 하나님 거기서 나를 훈련시키는 거야. 내가 도피하려고 내가 이런 어떤 환경을 바꿨는데 거기서 또 하나님 나를 훈련시키는 거야. 나는 도피선을 탔는데 하나님은 훈련선에 나를 태우셨네? <laughs> 결혼하면 좀 편할 줄 알았는데 <laughs> 결혼하더니 더 힘드네? <laughs> 도피선을 탔는데 이게 훈련선이네? 왜? 하나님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그 훈련선에서 나를 훈련시키시고 변화시키셔서 다시 하나님의 우뚝 솟는 사역자로, 하나님이 칭찬받는 사역자로 우리를 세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거다라는 거예요. 아멘.